물총새는 파랑새목 물총새과 조류로 대한민국에서는 여름에 만나볼 수 있는 철새입니다. 요즘은 지구온난화 탓에 사실상 텃새가 되었습니다. 유라시아 전역에서 번식하고 북아프리카에서 월동을 합니다. 이름 때문에 물총을 쏠 거라 생각되지만 몸에 비해 길고 뾰족한 부리로 물고기를 사냥해 먹습니다. 이름이 물총새인 이유는 창과 같은 부리로 물속에 쏜살같이 다이빙해서 먹이를 잡기 때문입니다. 주로 민물고기나 양서류 등을 잡아먹지만 가끔 바다로 사냥을 나가기도 합니다. 아랫부리가 붉은색이 암컷, 검은색이 수컷입니다. 물총새에게 물고기는 먹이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되는데 물고기 뼈로 둥지를 만들기도 하고 잡은 물고기를 암컷에게 선물하며 프로포즈를 하기도 합니다. 이때 암컷이 물고기를 받으면 두 마리의 물총새는 부부가 됩니다.